우리들의 이야기, 민들레 이야기는 흩어진 한인 디아스포라들의 삶을 통해 실천되는 선교적 리더십을 나눠가는 크리스천 리더십 프로그램입니다. 다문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의미 있는 선교적 삶을 나눠가는 저는 스토리텔러 김원진 목사입니다. 교회 사임을 앞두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신앙의 선배들의 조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개척을 원하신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한 가지 고민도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교회를 개척할 것인가 였습니다. 물론 일반적인 형태의 교회로 개척하는 게 가장 쉬운 선택이었지만 그보다 더 나은 것이 있다면 어려움은 충분히 감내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머릿속엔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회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교회 내부는 어떻게 할지, 일반적인 교회라면 기존의 중대형 교회를 작게 축소시킨 축소판일 것입니다. 건물의 외형적, 내용적 모습뿐만 아니라 예배 형태나 프로그램도 비슷할 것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사람들이 많은 중대형 교회에 비해서 성도들이 적기 때문에 예배 순서의 담당을 다 채울 수는 없지만 주일 예배와 주중 예배 횟수는 동일하다는 것이 성도들과 목회자의 부담이 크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대의 빠른 변화에 따라 교회 개척도 달라져야 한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심 끝에 일정 부분 재정 자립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카페 교회를 개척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민들레 이야기를 진행하는 스토리텔러 김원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카페교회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교회를 개척한 것을 경험으로 쓴 카페교회 이야기의 박동준 목사님의 스토리로 시작했습니다. 카페교회라는 개념이 익숙하지 않던 시절의 스토리와 더불어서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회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은 카페교회라는 새로운 형태의 교회가 한국에 생겨난 지 십 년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새로운 개념의 교회 형태를 잘 이끌어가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의욕만 앞서서 시작하고 어려움을 겪거나 포기한 분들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일부 선교지에서도 이러한 형태의 교회를 개척하신 선교사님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카페교회의 장점은 무엇이고 어려움은 무엇인지, 더 나아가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회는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등에 대해서 간략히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카페교회의 장점이라면 누구라도 스스로 문턱을 넘는다는 것이고, 그렇기에 비신자와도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되고 그들이 천천히 교회에 마음을 연다는 것이 이상적인 그림입니다. 교회라면 종교적 부담을 느끼고 쉽게 발걸음을 못하지만 그것이 카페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부담 없이 자발적으로 비그리스도인 손님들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친절하고 밝은 분위기, 거기에 가격까지 착하다면 누구라도 마다하지 않겠죠. 그러나 조금만 더 생각해 본다면 카페교회의 어려운 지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보통 커피숍의 모습을 연상해 본다면 아마 아주 단골이 아닌 이상 손님과 대화를 나누는 경우는 별로 없을 것입니다. 손님과 어느 정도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려면 단골이 되어 고정적으로 카페를 찾는 손님이어야 합니다. 그와 더불어 그러한 기간을 기다리면서 안정적으로 커피숍 운영을 잘 이어나가야 한다는 것도 당연히 고려해야 할 점입니다. 그렇다면 손님이 많아서 바빠진다면 상황은 어떨까요? 작은 교회의 장점이 목회자와 성도들이 친밀하게 교제하며 신앙의 성숙을 지향해 갈 수 있다는 것인데요.
카페 운영이라는 비즈니스와 목회를 병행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 운영되는 많은 카페 교회들도 이 지점에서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회를 세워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박동준 목사님이 저서에서도 언급한 부분처럼 하나님의 사인이 분명히 한다는 것은 당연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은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그 일에 은사가 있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근 이중직 문제가 대두되고 많은 목회자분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직업 현장에 나서는 일과 또한 쉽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선교지에서 선교를 위해 비즈니스나 직업을 가지는 선교사님들도 마찬가지의 문제일 것입니다. 일은 그야말로 일이라는 것입니다. 취미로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크리스천인 저와 여러분은 각각의 직분자로 부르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독특한 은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사역자로 헌신하든지 비즈니스 현장이나 직업 현장에서 일을 하는 성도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오래전 이미 직업에 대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사를 부르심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기에 그 어떤 직업이든지 성실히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기독교 신앙적 태도가 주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충분히 기도하고 은사가 확인될 때 그 누구보다도 즐겁게 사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교회에 대해 기도하며 고민하면서 시작한 박 목사님의 시도는 매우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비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또한 교회가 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공동체의 본질이 훼손되지 않는다면 시대에 따라 어떤 형태로든지 변화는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목회자나 성도는 늘 고민하고 대화해야 할 것입니다. 과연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교회의 외형이나 예배 형식의 변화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이 제시하는 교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성도들의 집합이고 또한 그 성도들 하나하나가 교회입니다. 바로 교회는 사람인 것이죠. 여기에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회에 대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가 기존의 교회 형태이더라도 그 구성원들인 성도들이 예배당을 나가서 그들이 일하고 머무는 그 현장이 또 하나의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선교적 교회의 패러다임입니다. 예를 들어 한 교회 공동체에 이십 명의 성도가 있다면 그리고 그들 각자가 스스로가 교회라고 인식의 전환이 확실하다면 스무 가지의 색깔로 다양하게 변화되어 세상 속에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동체가 모이는 교회의 형태가 세상의 변화에 따라 빠르게 변화하는 것이 어렵다 할지라도 흩어지는 교회로서의 성도는 그들의 삶 속에서 창의적으로 다양하게 변화가 가능합니다. 수많은 목회자들이 일하는 이곳 밴쿠버에서는 그들 또한 마찬가지로 교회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입술에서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 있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다면 그들이 머문 그 어떤 곳이라도 바로 흩어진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교회의 역할인 복음 증거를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 역할을 감당함에 있어서 지금의 시대는 더욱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회라는 주제로 카페교회 얘기를 시작으로 선교적 교회, 모이는 공동체에 흩어지는 교회인 성도의 역할까지 나누었습니다. 민들레 이야기를 청취하시는 한인 디아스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은사를 확인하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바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무궁한 새로움을 추구할 수 있는 흩어진 교회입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민들레 이야기를 통해 실천되는 선교적 리더십을 나눠가는 저는 스토리텔러 김원진 목사입니다. 한인 디아스포라가 밟는 모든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그날을 소망하며 그들의 삶과 신앙을 세우고 섬기는 크리스천 리더십을 꿈꾸는 굿모닝 밴쿠버는 GBS 글로벌 방송과 함께합니다.